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 제품은 제브라에서 육각형으로 된 샤프를 발매를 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흔들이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노크도, 노크 기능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뒷부분에 보면 지우개가 이렇게 돌려서 나오는 지우개 기능, 기능도 들어있고 그런 샤프입니다. 소비자 가격은 삼천 원으로 출시된 제품이고, 컬러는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입니다. 어, 일단 흰색 제품으로 비교를 해, 해보면 이 플라스틱 재질이 일반 싼 그런 재질은 아니고 약간 조금 단단한 그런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그리고 샤프 촉 아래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 노크를 하면 한번, 자, 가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정도 클릭하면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부품들을 보면 이렇게 열어서, 어? 뭐야? 아, 돌리는 기능 때문에 샤프심을 이렇게 넣나 보네요. 여기가 이렇게 부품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샤프심을, 샤프심을 이쪽으로 이렇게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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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뚜껑 부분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지우개는 꺼내고, 지우개는 이게 톰보하고는 리필이 안 되나 보구나. 별, 별도로 있나 봅니다. 저희들이 아직은 지금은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플라스틱 노브 부분은 이렇게 돼 있고, 앞 부품 쇠 링은 은색으로, 앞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습니다. 가격이 뭐 삼천 원이니까. 샤프 촉 아래 부분도 이렇게 돼 있고, 이 부분은 별도로 수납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고정되는 상태예요. 어, 이렇게 그냥 육각형 느낌으로 쓰는 그런 샤프로는 느낌이 참 좋습니다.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